아, 근데 안 세봤는데.
어, 어, 그 정도예요?
<laughs>
야, 씨, 어마어마한 부- 변호사네?
자, 자, 물어보세요. 예.
신유,
신유.
직원을 안 세볼 정도예요?
경자. 근데 우리가 내 바로 직원이라고 하기에는 경자, 아니 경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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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사.
네. 아, 씨, 대단한 변호사님이시네.
신도래는 뭐 비급 칠갑이네.
<laughs> 그러게요. 마흔세 살 남자예요.
남자야?
마흔세 살. 이제 기해, 무술, 정유, 병신, 을미, 갑오, 계사. 이제 계사할 때 이제 상관격으로 다 병격 와요.
몇 대운이야?
음, 칠 대운이요. 아, 상관격 병격이 오는 게 아니라 이제 상관이 투가 위로 올라갔어. 그러니까 상관격이죠, 그냥. 응, 상관격.
상관격, 금수 상관격인데 이 사주는 이 경우도 그렇게 보면 돼. 이게 좀, 이게
네.
합을 했기 때문에 상관을 묶었다고 봐도 돼.
네. 네. 그래서 나은 거죠.
음.
인성이 도움을 주는 거니까.
이제 상관격에 우리가 금수 상관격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조후예요.
음.
그래서 무조건 관살을 채용해야 되거든.
음. 아, 춥구나. 그러네.
제일 중요해. 그러니까 조후가 지금 여기서 하나 하고 있는데,
약하지.
음, 이것도 이제 이게 참, 이 정도 합이 참 잘 안, 이, 이게 이 합이라, 합이라는 거는 어찌됐든 그 멀지, 너무 멀지.
멀어. <laughs> 너무 멀어. 너무 멀다.
그런데 일단은 이 사화도 조후를 한다고 봐야 돼요.
음, 음, 음,
근데 천간에 이렇게 이제 비겁이 많은 사람들은 첫째 의심이 많아.
음. 음.
남을 믿지를 못해요.
음.
굉장히 의심이 많고 남한테 맡기지를 못해.
음. 음.
두 번째는 이런 사람들이 결국은 이게 비급, 비견겁재라는 것이 경, 경쟁자거든요. 응?
그쵸.
항상 이 사람은 어디 나서면은 경쟁자가 나타나.
음.
음, 그런 면이 그래서 경쟁자한테 좀 밀릴 수도 있고 그런 면들이 많아요.
이 일을 내가 보기엔 괜찮게 하는데 지금 우리 딴 쪽에서 이 사람을 계속 트러블 걸어가지고 내가 보기에는 이유가 없는데, 아, 이유를 찾으려면 찾을 수 있지. <laughs> 근데 막, 막 사람을 막 이 사람 또 생각보다 비겁이 많잖아요.
음.
소심해요, 엄청. 소심해 또 달라, <laughs> 이상해. 소심해가지고 그래서 내가 바로 하고 진정시키고 하고 했는데.
그러니까 이제 이 사주는 이때 이제 병격 오잖아. 임계수 때.
네.
그 외에는 병격이 안 와요.
네, 맞아. 그 육십칠 그때가 나쁘겠네. 나, 나머지는 괜찮지 않아요? 을미 지금은 지금은 괜찮고.
그래도 이런, 이런데 이제 조, 조가 들어오네.
조후가 들어오잖아, 사오미로.
음, 이렇게 들어오네.
그죠?
어?
사오미로. 그러니까 이 사람 내 느낌은 모르겠는데 이 우리 대빵 사무장 친척이에요.
음.
그래가지고 딴 쪽에서 친인척을 데리고 왔다 그래가지고 엄청 딴지를 거는 거야. <laughs> 네?
아.
아니, 사람만 괜찮으면 되거든. 어, 자기 일 못하면야, 어, 뭐라 하지 내가.
뭐 크게 그거 없는?
어, 괜찮죠?
어.
올해는 계묘라.
막 이제 이때 병신대운이네?
네.
지금 현재.
네. 계묘년.
계묘년이라 금년에는 이 친구도 좀 피, 피곤할 거야.
자명형도 조금 있나?
예, 자명이 많이 들어오지.
음.
천간에 봐, 수 들어왔지. 지지에 자명, 자, 자월이니까 자명이 이건 백 퍼센트 작용하거든.
그러니까. 음. 이, 이 사람이 작용한 거예요. 그 강제는 아니었는데.
그러니까 이 자명, 자명이 작용한단 말이야.
<laughs>
근데 묘유충하고 있기 때문에 자명이 강하지는 않아.
하진 않죠.
그렇지만 이 경우는 하는 건 하는 거예요.
그래도 하는 거죠. 와, 하자마자 해가 바뀌자마자 자꾸 이건 내 운세를 따라오는 건가? 나, 내가 계속 해가 바뀌자마자 막 운이, 그의 운이 바로바로 일어나거든요.
그러니까.
저도 묘유충이 있는데 또 묘, 묘유충 하는 해라서. 하, 지충. 지금 일지의 관성을 직업적으로 쓰고 있다고 보는 거니까.
아, 근데 저기 가면서 저, 저렇게 그 천간에 저렇게 있는 애들은 나눠 먹을 줄도 몰라요.
어, 아닌데?
예.
그래요?
예, 나는 내가 보기에는 이제 천간에 이렇게
<laughs> 뭘 나눠 먹어, 월급 받는 사람이.
아무튼 이제 저 내가 보니까 이제 그 뭐죠?
<laughs>
저는 제가 느낀 건데 저렇게 천간에 이렇게 비겁이 있는 애들은 나눠 먹을 줄도 몰라요.
내, 내가 한 번은 주말에 토요일인가 일요일인가 일이 있어서 사무실 그냥 뭘 나갔는데 우리 이게, 이게 이, 이 과장이 주말에 와서 일을 하더라고. 주중에 다 못했나 봐. 딸을 데리고 와가지고 딸, 딸, 딸이 초등학교 삼 학년인가 육 학년인가 그럴 텐데 딸, 딸 봐주는 날인가 봐요. 주말에 하루씩 이렇게 번갈아 하나 봐. 근데 이제 딸 데리고 와가지고 일하다 가더라고. 약간
제가 봐- 제가 보기엔 저런 애들이 난 저는 봤는데 그냥 받아먹기만 하더라는 것 같더라고요. 선생님. 선생님, 그, 그렇지 않나요? 저는 저는 그런 것 같던데.
아예 줘야지. 그럼 받아 먹을 줄만 알면 되지.
비급, 비금, 비금한 애들 뭐 받아 먹는다기보다 그냥 이제 남을 잘 못 믿어.
그.
예.
음.
뭐, 뭐, 못 믿어서 그런지 아무튼 뭐 그- 그러니까 얄짤이
그런 면은 있고,
우리 사무장 한 분도 천간에 수로 다 비겁 있는 사람 있는데 작년에 트러블이 있었는데 지금 옆에서 혼자 잘 일하고 있어.
아리마생이에요. 예.
공간 분리해줬는데 나랑 그냥 지나갈 때만 딱 인사하고.
머리는 좋은 사람이에요. 머리는 비상해.
음.
예, 뭐 무슨 상관. 뭐,
일을 맡겨서. 우리는 사랑을 아무나 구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또 와서 모르던 사람도 일해서 익숙해지면 그게 다 자산이거든요.
음, 네. 예, 그러니까 그렇죠.
진짜 어디 가서 그거 가지고 써먹을 수 있는 건데.
와, 그게 그 사업성이 그래도 대단하시네.
그러면
그 뭐 직원이 몇 명인지도 모를 정도면 야, 씨.
아, 세면은 다 알지.
예? 세, 세 명이요?
<laughs> 세면은 다 알아요. 세면은.
아, 세- 아 근데 근데 몇 명인지 모르니까 열 명 이상 되니까 모르는.
세 보면 알지. 사업부가 여리간이가 있으니까.
아, 그래도 그 그럼 대표 변호사시네?
그 월급이 다 내가 주는 걸로 안 돼 있어. 그래서 뭘 안, 안 알아도 되니까.
예. 어, 그래요? 야, 그거 특이한 거네요.
네.
어.
다음, 다음 대운 어때요? 을미? 을미.
예,
토, 토, 인성은 나쁘지 않지 않아요? 사업이 다 괜찮다고 하셨잖아요. 지지로.
그렇지.
그죠?
아니 어찌됐든
맞아요. 사, 상관은 인성 들어오는 거 상관없으니까.
그 미, 미토가 미토가 자수를 뭐 합을 했든 어쨌든 극해주면 되니까.
네네.
응? 극해주면 되고.
갑오는요? 정관인데, 지지.
어디가 이때?
네. 갑오도 좋으니까 상관없는 거죠.
그렇지. 좋은 이라 괜찮네.
좋으니까.
음.
음.
음,
근데, 근데 계사는 상관이 위로 올라가서 흉격이 천간에 드러나서 안 좋은 거죠?
이제 이제 안 되지. 저기 이제 위에 위에서 다뤄져야 되니까.
어, 상관 운전하니까 안 되죠.
맞아요.
근데 이제 갑을 이런 운들은 천간 갑을목은 별로야.
<laughs> 재성이 와가지고.
왜냐면 이게 군급 군급 군급쟁제 돼버리거든 이게.
<laughs> 그렇지, 그렇지. 군겁쟁제지. <laughs> 그, 그건 피할 수 없지.
그래서 안 좋은 거야 이게. 이게 안
<laughs> 돈은 안 모이나 보네.
안 모여.
<laughs> 그래도 아, 네. 돈 모으고 사는 사람이 어딨어서 그래.
그러잖아요.
자식 두 명이나 키우면서.
어, 돈 많이 모으신 것 같아요.
<laughs>
어,
자식 두 명 키우면서 잘 벌어야 되는데.
아, 그렇구나.